안녕하세요. 아재들을 위한 트레이더 샤샤이씨예요. 아침에 30분 투자해서 30만원 벌 수 있다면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1월 9일 화요일이죠. 항생 장 초반에 지가 거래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한 30분 정도 매매를 해서요, 287달러, 그니까 35만원 정도 수익을 낸 거래 내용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게요. 증거금은 300만원, 달러로는 2200불 정도 되고요. 요 증거금의 약 30%인 0.7계약으로 거래를 했어요. 요새 중국 경기 영향으로 항생이 크게 흘러내리고 있죠. 사실 요런 타이밍에 오히려 먹을 기회들이 많아요. 요 전날인 1월 8일에도 항생은 2%가 넘게 하락을 했는데요. 단순히 아 떨어졌구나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요러한 큰 흐름 속에서요, 내가 먹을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 잘 들여다봐야 해요. 전날 캔들을 보면요, 최근 저점 부근에서 긴 꼬리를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요 가격대에 어느 정도 저점 매수세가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잖아요. 요 상황에서 만약에 오늘 시초가가 전일 종가보다 낮게 출발을 한다면요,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약간의 반등을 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락 출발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. 요것은 1분봉 차트인데요. 장이 시작하면서 종가 대비 하락해서 출발을 했잖아요. 지는 요것을 확인한 뒤에 롱 진입을 했어요. 예상한 대로 금세 상승 슈팅이 나왔잖아요. 원래는 전일 종가 정도에서 절반 정도는 안전하게 익절을 하는데 요때는 0.7계약밖에 안 들어가서 좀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. 요렇게 시초 갭하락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는요, 요 상승 바닥 부분을 버텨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담을 덜고 지켜보기 괜찮아요. 조금 지켜보니 요 부근에서 저항이 형성되고 이후에는 박스를 그리는 듯한 모습이 나왔는데 이내 요 저항 부분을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왔어요. 좀 더 홀딩을 하면서 지켜보는 게 맞기는 한데 이미 시간도 많이 지체가 돼서요, 오늘은 요 부근에서 적당히 익절을 하고 나왔어요. 익절은 언제나 정답이다, 아시죠? 지가 왜 이렇게 짧게 거래를 했냐면 항생 차트가 요래 강한 하락 추세에 놓여 있잖아요. 요때는 강한 파도의 힘을 거스르려고 해서는 안 돼요. 하락 추세가 요래 강한데 롱을 길게 가져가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. 요새는 요렇게 짧게 짧게 익절을 하고 나오는 게 좋아요. 지는요, 요런 하락 추세에 있을 때 오히려 흔히 dead cat bounce라고 하는 튀어 오르는 구간에서 짤막하게 먹고 빠지는 것을 좋아해요. 요때 오히려 롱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거예요. 요것이 또 좋은 게 짧게 거래를 하기 때문에 하루 왼종일 차트만 쳐다보고 있는 것보다 후딱 마무리하고 다른 일도 보고 하는 게 지는 좋다 이거예요. 30분에서 1시간 정도 딱 하고 우라덜 학원비도 맹글고 좋잖아요. 잉? 무리하지 않고 적당히 증거금 관리만 잘하면요, 지는 요렇게 충분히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생각해요. 지는 항상 투자할 때 잦은 거래보다 적은 거래를 선호하는 편인데요.
흔히 말하는 잭팟보다 느리지만 지속적인 수익이 결국에는 성공한다고 믿어요. 그래서 지가 사용하는 요 증권사는요, 마이크로 매매를 지원해서 0.01 계약 단위, 그니까 10,000원으로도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거래를 할 수 있어서 사용하고 있어요. 울 구독자님들 중에서 지처럼 잦은 매매보다 적은 매매를 선호하는 분들한테는 지가 수년째 사용하는 요 증권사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더보기란 상담 채널에서 문의 남겨주시고, 그럼 지는 오늘 번 돈으로 떡국이나 일단 사 먹으러 가야겠시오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거요.